입장시켜 주십시오. 자, 국회경위 장시호 증인 입장시켜 주십시오. 자, 오후 청문회에 출석한 장시호 증인에 대한 증인 선서를 하겠습니다. 신분 확인은 전문위원실에서 사전에 실시하였으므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증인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증인 선서를 받는 이유는 국회가 국정조사를 실시함에 있어서 증인으로부터 양심에 따라 숨김없이 사실대로 증언하겠다는 서약을 받기 위한 것입니다. 만약 증인이 정당한 이유 없이 선서 또는 증언을 거부하거나 증언 중 모욕적인 언행 등으로 국회의 권위를 훼손한 때, 선서한 증인이 허위의 진술을 한 때에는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고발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국회에서 증인으로 조사받은 자는 이 법에서 정한 처벌을 받는 외에 그 증언으로 인하여 어떠한 불이익한 처분도 받지 아니한다고 규정되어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즉, 이 조항은 국회 국정조사 과정에서 행한 증언, 답변으로 인해 다른 목적으로 불이익 처분을 받지 않게 되어 있으므로 국정조사 과정에서는 진솔하게 증언하라는 취지입니다. 한편 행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자기나 친족관계가 있는 자가 행사소추 또는 공소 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발로될 염려 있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선서 방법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서는 장시호 증인께서 발언대로 나와 해주시고 오른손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장시호 증인께서는 발언대로 나와 선서를 하시고 선서가 끝나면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오른손 드시고 선서 여기까지.
마이크 내려주세요. 자, 장시호 증인 마스크 내리세요.
선,
왜 마스크를 올리겠어요?
선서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박근혜 정부의 최순실 등 민간인에 의한 국정농단 의혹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국정조사와 관련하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에서 증언을 함에 있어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 등의 관련 법률 제칠 조 및 제팔 조에 의하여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진술이나 서면 답변에 거짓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서합니다.
선수
위원장한테 제출하시고 이 가운데로 해서 위원장한테 드리고 다시 나오세요.
가지고 앞으로 오십시오. 들어가시죠. 왼쪽으로 좌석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장시호 증인은 증언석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제부터는 장시호 증인을 포함하여 신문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은 새누리당 이완영 의원 신문하여 주십시오.
예, 장시호 증인이 왔기 때문에 더 스포츠 M의 대표였습니까? 대답을 하세요.
자, 국회 경위 장시호 증인 마이크 당겨주세요.
마이크 좀
그것에 대해서 어제까지 검찰에 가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자, 국회 경위는 장시호 증인의 의자를 바짝 붙여주십시오. 자, 계속 신문하여 주십시오.
안, 안 들립니다. 다시 답변하세요.
그 내용은 검찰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대표였냐고 물었습니다. 더 스포츠 M 회사의 대표였냐?
아니, 운영은 한 건 맞는데 대표는 아닙니다.
대표는 아니었습니까?
네.
예. 한국 동계스포츠 영재센터에서 문체부에서 받은 돈이 얼마죠?
제가 알기로는 한 육억쯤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육억 정도고.
네, 네.
그리고 삼성그룹에도 십육억 받았어요?
네, 맞습니다.
예. 그 돈을 어디에 썼어요?
아이들 인재 육성하는 데 썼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목적대로 다 쓴 거에 따로 돈을 뺀 게 있습니까?
그거 검찰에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 문체부 돈 주는데 우리 김종 차관이 지원을 많이 해줬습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한 십 회 동안 조사받으면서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그 고영태 증인 오, 오전 질의에서 이제 기사가 잘 안 나왔잖아요.
네.
티비조선에 제보를, 제보를 했는데도, 그죠?
네.
했는데 이 기사가 안 나오니까 우리 고영태 증인이 기사가 안 나오니까 제이티비씨에 전화를 걸어서 어느 사무실에 가면 책상이 있는데 그게 누가 보낸 태블릿 피씨가 한 대 있을 거다.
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게 있는데 사실입니까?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저는 전혀 사실과 다르고요.
네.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예. 그 씨씨티비를 제공했는데 어떤 내용을 씨씨티비 제공했죠?
씨씨티비는 그 의상실에 어, 그 출입하는 사람들.
예. 원래부터 의도를 갖고 씨씨티비를 설치했습니까? 원래부터 설치되어 있었습니까?
원래부터는 설치가 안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무슨 의도를 갖고 씨씨티비 설치한 건가요?
뭐 그렇게 큰 의도는 없었습니다.
예. 그 블루케이 문 닫을 때
네.
고영태 증인의 책상에 태블릿 피씨가 사진에 찍혀 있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그건 좀 잘 못 들어봤습니다.
처음 듣습니까?
네네.
예. 본인이 최순실 씨하고 같이 있을 때 본인이 이런 태블릿 피씨를 들고 다닌 적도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은 충전기 뭐 이래 활용 문제 이런 것도 주문 받은 게 있습니까?
없습니다.
전혀 없으십니까?
네.
예. 독일에 최순실 만나러 간 적 있습니까?
네, 그 제가 최순실이 어떤 믿을 만한 어, 직원을 하나 소개시켜달라 그래서 어, 체육도 알고
언제쯤이죠, 그게?
그게 어, 이천십오 년 팔월 달인가 구월 달 정도 된 걸로.
십오 년 팔월.
네네.
십오 년 팔월.
네.
그 소개만 시켜주고 다른 뭐 돈 문제라든지 서로 얘기 나눈 적은 없고요.
네네, 없습니다.
없고요.
네.
예. 그 아까 싸워 두 분이 싸워가지고 우리 어 차은택 씨한테 전화 왔다고 아까 진술이 있었는데 뭐 선물을 준 걸 다 가져갔나요?
네.
어떤 상황입니까?
아니, 그때 그 저한테 강아지를 잠깐, 어, 그 정, 정유라의, 그 최순실의 딸인 정유라의 강아지를 잠깐만 맡아달라 했는데 제가 그 강아지를 맡아, 네.
예. 자, 알겠고요. 그러면 최순실 씨로부터 뭐 혜택이랄까요?
네.
또 집을 집을 살라고 제공받았다거나 또 사무실 임대금 이런 걸 뭐 지원받았다거나 이런 것도 있습니까?
네. 어, 뭐 집을 살라고 이- 어, 그런 혜택을 받은 건 없고요.
예.
사무실 임대 같은 경우에는 더블유케이는 실소유주가 최순실이기 때문에 그 초비 자금 그걸로 계속 어, 임대료를 냈던, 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어, 우리 송성각 오늘 예, 예.
네.